단톡방이야?
Hi hi.
Hi hi.
아이.
블러야 왜 이렇게 늦었어?
나나양 왜 이렇게 늦었어?
맞아.
아? <laughs> Hi hi. 늦긴 했네. 어, 근데 뭔가 약간 내 목소리 다시 들리지 않아?
맞아, 나도 그 말하고 싶었는데.
어, 미안.
잠깐, 내가 나가볼 테니까 너네들끼리 내 얘기하고 있어봐.
응?
난 거 같아. 봐봐, 나 초록색 불 들어와. 이제
맞아.
나나양 나갔냐?
나나양 소리를.
어?
블러야.
<laughs>
아, 나간다며.
아,
믿었는데.
이제 된 거 같은데? 어? 아닌가? 된 건가? 안
아,
아니야, 들려?
된
난가?
안녕하세요.
아우.
난 거 같아.
거야?
지금은? 어, 너 이거 헤드셋이 성능이 너무 좋은가 봐.
아, 그럼 그래.
아.
나도 그랬어, 예전에.
마이크로 다 들어가나 봐.
나, 나 그거 그런 적 있는데 고치는 방법 암.
잠깐만.
오.
오케이, 오침.
소리를 좀 줄여봐.
<laughs> 장난 아니야.
아, 아, 너무 천재야.
아니. <laughs>
이춘향이요. 구독.
헐.
저희 다다음 주쯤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디서 오랑우탄 소리 나요?
내용은 비밀입니다. 불러, 블러야 괜찮아?
아, 나 지금 저, 아, 나, 아, 나, 나 설정 중이야, 설정. 아니, 설정에 소리를 조절하면 이상한 소리가 나요. 들어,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안 할래요.
한번 해보세요. 아이, 개쫄보들.
<laughs> 나는, 나는 블러 믿어. 너무 무섭다.
그니까, 너무
오늘 벌써 무섭다.
너무 무섭다.
여기까지 할까?
어.
고생.
<laughs> 뭐 조사하래. Good good.
어, 내가 제일 등치 크지? 다 정수리가 보여.
아, 나나양이 이, 이 사람인가?
점프, 점프, 점프.
<laughs>
나 커? 나 커다래?
야, 커, 커, 커. 랄프야, 랄프 완전.
아, 블러가 여자야?
완전 똑같이 생겼어.
맞아.
그런 거 같은데?
붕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블러님 이번에 버추얼 준비하신다더니 벌써 캐릭터 준비하신 건가요?
아이, 비밀인데 말씀하시면 어떡-, 그러면 들킨 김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야!
<laughs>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뭘, 뭘 발표했는데.
이상입니다.
제가 이거 순서를 정할게요.
어.
좋습니다.
일단 여기서 일단 남성 호르몬이 제일 많이 분출이 된 사람, 이 옆에 턱수염이 나신 분 먼저 가실래요? 저희를 좀 지켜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 맞아.
원래 이런 공포 게임은 겁이 많은 사람부터 가야 되므로. <laughs>
두, 둘둘씩 뛰자. 어디 갈 때 위험하니까 전우도.
그럼 감블러 차비.
어.
좋아, 난 춘향이 좋지. 좋아, 좋아.
그냥 네 명이서 다니자 그냥 우리.
<laughs>
이거 좀 길어. 다 같이 읽어야 돼.
아니, 붕.
머리카락, 강아지 꼬리 조각,
하지만 못으로 상처를 입어야 된다?
인형?
우리가 상처를 입어야 되는 건가?
인형을 못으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같다.
맞지?
저주 인형, 저주 인형.
어, 그런 거 같네. 그래서 뭐가 필요하지? 다시 읽어볼게. 머리카락 한 줄.
붕어다.
<laughs>
<laughs> 진짜 금붕어다.
문 열어!
어, 우와, 자신감 있게 저걸 열었어?
들어가!
와.
어머, 뭐,
건의합 되나 여기?
찍까?
바닥에 모, 목이 떨어져 있다?
어, 문 닫힘.
나.
어,
어,
열어, 열어.
의자가.
막 의자 움직이는데 멋대로?
그니까 움직였어.
들어갔어. 케이크하고.
에이, 뻥.
내 다시 보기 봐봐, 진짜임.
아, 진, 아, 진짜임. 아, 진짜임.
에이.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오케이.
마녀의 머리카락 주웠어.
어? 어디?
이제 그럼 뭔가 슬 나 주웠는데?
우리한테 안 뜨네?
아니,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셔야지. 혼자 먹으면 어떡해.
미안 미안.
아, 혼난다, 혼났다.
<laughs>
마녀의 머리카락 찾았으니까 이제 댕댕이 꼬리.
꼬리.
어, 그러네. 어, 미안.
맵에 맞나 보네.
미안, 내가 먹었어.
그,
이춘향 어, 이춘향이 없어.
졌구나.
이춘향 데리러 가자.
어? 어딨어?
여기 어디야? 다들 어디야?
아,
야, 문 닫혔다.
나던데. 사람 그림자 있다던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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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찾았다 찾았다.
나 어딨어?
너가
아니
여기?
데려가기 전엔.
님들아, 우리 한 명이 없, 없는데요?
나 없다. 나, 나, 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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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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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없.
데, 데리러 가자, 데리러 가자.
다음은 누구야?
야, 블러가 없지 않냐?
<laughs>
아니네?
아니야, 나 바로 앞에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laughs> 바로 앞에 있는데?
<laughs> 와, 여기 사람이 있다. 그림자로 보면.
어, 이분은 여성분인데?
약간 허리가 잘록스해? 아니야, 인스타 자세야.
어, 아까 감블러의 로맨티스 장미꽃을 들고 있...
나만 그 불 깜빡이는 것 같지 않아?
아, 뭐야?
어, 이춘향이 쥐가
어?
쥐가 됐다!
됐다.
어, 근데 키우기가
안녕하세요?
어, 뭐야, 움직인다.
좀 그렇게 생겼는데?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저주를 풀어주자.
<laughs>
어떻게 풀어줘?
아니, 이거 춘따뚜이 어떡하냐, 이거?
오케이, 태워주세요.
<laughs> 올라와, 올라와.
어, 이런 거 보통 약간 동화에 보면 진정한 사랑을 하면 풀리지 않나?
<laughs>
어, 어, 맞는 것 같아.
그치? 동화,
어, 어,
그럼 여기 남캐가 랄프밖에 없으니까 뭐 어떻게.
동화스러운 느낌? 춘향아.
나나양, 미안해.
어, 로맨틱해.
나나양 그 마음을 받아줄 수가 없겠어.
아니, 나 쥐한테 차였어. <laughs>
<laughs> 주먹왕 랄프는 내 스타일이 아니었달까.
아니, 나 쥐야, 살다 살다 쥐한테 차이네.
<laughs>
어,
나
어, 가위 여기 있어.
찾으면 돼.
내 앞에.
어?
어,
여기 점프 뛰고 있는 애.
어?
오케이.
얘들아, 인형을 찾았어!
어, 장미 저기 있다. 어.
여기, 일로 와봐.
어, 어디 있어?
아, 귀여워.
아, 부럽다. 빨라.
여기!
아, 장미. 나무 인형.
나뭇가지 인형 주웠어.
어?
네?
어! 뭐야? 나 쥐 됐어? 설마?
아니, 너 사람인데?
안 됐어, 안 됐어.
야, 근데 또 자랐어.
어, 뭐야? 어, 이거 뜯어. 그럼 뜯어.
어, 뭐야?
하나씩인가? 어, 안 쓰러지는데?
아! 그림자가 쫓아온다.
아, 그렇네.
나나양 잡으려고 간다.
어, 나나양, 그림자가 나나양을 쫓아가고 있어.
어, 뒤에, 어, 그런,
어, 그러네.
우와, 우와!
우와!
어디, 어디? 좀 빨리 돌려주세요.
점점 빨라지는 건가?
아! 앞에서 나타났다!
너,
와, 이 자식 똑똑한걸. <laughs> 놓쳤어. <laughs> 이, 이 귀신이 있다?
<laughs> 키, 키, 키!
아,
여기 오면 애기 귀신 보인다?
키, 키!
키 어디?
그림자로? 어.
음.
와우. 지, 지 용감한 거 봐.
용감한 어린이의 친구. 어, 야, 여기, 여기도
아,
어!
이상한 그림자 있는. 어, 어, 뭐야?
어, 뭘까?
어, 뭐가 튀어나왔는데?
어!
어?
어! 어! 어!
아, 장미 받아갔다.
아, 부럽네.
<laughs>
아.
어?
아.
어?
<laughs> 쥐됐다, 나나양.
어, 뭐야?
나 지대, 어.
아, 나나양!
어머나. 이제
나
이젠 나나양의
지됐으니까
그러면
마음을 받아줄 수 있겠는걸?
받아주냐?
어?
<laughs>
재밌다. 어, 밖에 개소리 나는데?
어?
어, 개 있다! 개 여기 있다!
어디?
멍멍멍멍멍!
열었어.
어, 열렸다.
잠깐만.
헉.
어느
진짜
야, 아무나
얘들아, 얘들아,
조그만한
뽑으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laughs> 강아지들이.
얘들아!
나도 강아지 보고 싶다.
어, 나 잘랐다, 잘랐다.
자,
그럼 잠깐만. 강아지 꼬리랑
자, 가자.
강아지 보고.
주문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어, 나왔다.
이건가? 어, 나왔다.
떠올랐어, 떠올랐어.
저기다 꼽는 건가?
마법에 걸린 나뭇가지 인형. 여기 한번 해볼게. 아, 설마 이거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 선, 어!
어?
자, 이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진짜, 진짜야?
와, 진짜? 진짜 다 해야 된다고? 와, 미쳤다.
계속.
아, 맞네.
다 뽑아야 되나 봐.
야, 그럼 우리 부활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
근데 쥐도 좀 귀엽긴 해. 약간 귀신 나타나도 안 무섭고.
<laughs> 연못에 빠진다는데?
어? 나 연못 어딘지 알아.
찾아보자, 우리가.
어디? 가자.
그, 어, 나 이 사람 따라와봐.
<laughs> 사람 따라와봐.
<laughs> 네, 네, 쥐들 따라갈게요, 사람을.
<laughs>
어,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움직이지?
이거 아니야?
연못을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이 단계의 연못?
<laughs> 나는 감블러가 연못을 <laughs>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나는 동상이 되었다.
이야!
강아지들이여, 내 말을 듣도록 하여라.
근데 나 이거 넣으면은 그 여자애 와가지고 죽지 않나?
그래 그래. 한 마리가 왔군.
나 장미
에?
그 장미를 들고 <laughs>
없는데?
어? 여긴가? 정화호수! 쥐들아 들어가!
어, 맞는 것 같다.
좀 씻고, 좀 씻고 와.
어디?
여기야. 정화호수.
와, 어렵다, 여기. 헉,
어예!
이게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알아서 혼자 부활할 수 있잖아.
우리 다들 사람이 되었구나.
혼비님도.
이제 일을 하자고.
<laughs> 아, 지을 때가 좋았어.
머리카락이랑 일해야지 이제.
아, 쥐된다.
내 가위 어딨냐?
여기 어딘지 모르겠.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야, 누가 일 안 하고 찍찍대냐. 이거 빨리 씻고 와.
나나나.
어, 뭐야? 나만 화면 이상.
블러한테 앞으로 관심 좀 줘야겠다.
어, 뭐야? 귀신이 죽어 있는데?
<laughs>
어?
어?
아싸.
그치, 엄청 빨개졌었어, 화면이.
어?
어, 다 했나?
됐나봐. 어, 같이 보자, 보자. 나도 볼래. 어디 죽어있어?
어, 같이 보자, 보자.
미안, 들어버렸어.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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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들고 가면.
데리고 가? 어, 진짜네?
넣겠습니다.
어, 뭐야?
네.
<laughs> 뭘 가까이 가니까 자동으로 넣어줬네.
아니, 바다라는 거였어?
There she is. She has to be one of the strongest entities we've ever.
뭐야?
와!
이지.
아, 이,
이지했다.
별거 없었네. 자, 다들 이부 게임 준비해주세요.
네, 후주후라고 바다는 오셨죠?
당연하죠. 전 튜토리얼도 깼다고요.
두 분이서 보이더라고요. 잘하셨습니다. 튜토리얼 어려우니까 얼른 후딱 깨세요, 두 분.
넵.
오케이.
이기는 거 알려주거든요.
아, 이 브금이 좋네.
아, 브금이 신나! 좋아, 좋아. 튜토리얼 하는 방법을 잠깐 알아볼까요?
아, 이게 게임이지.